에나 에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 자, 월요일은 뭐다? 신상 뽑기가 두둥 하고 나온 날이죠. 자, 오늘은 일반 뽑기가 나왔을지 미니 뽑기가 나왔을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자, 오늘 신상 뽑기 프리마와 미젤의 윈터 스노우. 어, 뭔가 이름으로 봤을 때 일단 저거 색깔도 보, 뭐 봤을 때는 일단 프리마가 이 하얀 고양이? 고양이 맞겠죠? 고양이? 그리고 이 미젤이 이 검은 고양이인 것 같습니다. 음, 뭔가 일반 뽑기는 아닌 느낌이 드는 오늘의 신상 뽑기입니다. 바로 상점으로 가려니까 로딩이 걸렸네요. 자, 상점으로 뽑기가 <laughs> 별로 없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일반 뽑기, 아, 미니 뽑기군요. <laughs> 스타일이 여섯 개밖에 없는 일반 뽑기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자, 먼저 스타일. 성숙한 프리마 스노우 아이. 오, 되게 귀여운 눈이네요. 프리마의 스노우 원피스, 레어 옷. 품에 꽃, 프리마 미젤. 와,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자, 프리마랑 미젤 안고 있는 원피스. 그리고 나풀나풀 스노우 프리마 트윈. 헉, 이게 노멀 헤어라고요? 어, 노멀 헤어 치고는 되게 앞머리도 되게 색감이 이쁘고 뒷머리도 되게 귀염귀염한 헤어인데 레어 정도는 될 줄 알았는데 헤어가 노멀입니다. 놀랍게도. 어, 그래도 노멀이하고 막 헤어만 잔뜩 주지는 말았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미젤의 스노우 셋업. 그리고 프리마 미젤의 따뜻한 부츠. 어, 커플 부츠인가 봅니다. 아임 귀여워라. <laughs> 자, 액세서리입니다. 자, 복슬복슬 프리마 보닛. 이게 프리마 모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꾸미면 이제 프리마가 되는 거죠. 짠. <laughs> 그리고 액세서리에 미젤 윈터 모자. 이건 미젤 모자인가 봐요. 미젤 옷 이렇게 입혀주고, 어, 보닛을 빼줘야겠네. 보닛을 이렇게 빼주면 되는데 이게 <laughs> 미젤 헤어는 없어가지고 미젤 헤어는 나중에 약간 색감이 맞는 그런 헤어스타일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액세서리 이렇게 모자 두 종류 있고요. 룸! 어, 룸이 굉장히 허술해 <laughs> 보이죠? 자, 필터가 있는데 벽지 마루는 없는 오늘의 미니 뽑기 좀 특이합니다. 자, 프리마와 미젤의 눈결정. 어, 필터는 되게 이쁩니다. 또 윈터 프리마 인형, 윈터 미젤 인형. 어, 이거, 이거 약간 굿즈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제가 또 인형을 좋아해가지고. 아유, 고양이 인형. 자, 토끼 인형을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고양이 인형도 이렇게 출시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리마 미젤의 윈터 스노우, 여기 둘이 같이 가운데 있죠. 그리고 겨울 털복숭이 괴물. 괴물이었어? 전 처음에 이거 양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어, 약간 뭐 이렇게 뿔 달려있길래 양인 줄 알았어요. 괴물이라고 하는데 귀엽게 생긴 괴물이죠.
자, 그리고 스노우 컬러 밤비. 어, 여기 밤비도 있고요. 고양이에서 갑자기 <laughs> 밤비가 나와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그리고 화이트 베이비 피그, 아기 돼지도 있고요. 어, 다람쥐도 있네. 어, 다람쥐! 아니, 다람쥐네. 어, 다람쥐 오랜만입니다. 이벤트 단골 엔피씨 우리 다람쥐도 나오고요. 그 스노우 컬러 사자. 어, 사자도 있네요. 대체 <laughs> 룸템은 이거 알 수 없는데 그냥 약간 인형 공방 느낌이랄까. 자, 그리고 스노우 우르스탄 선생님. 뭐 다 같이 소풍 온 건가요? 어, 룸을 일단 뭔가 인형들이 가득한 룸템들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행성. 어, 눈 내린다. 오, 눈이 내려요. 자, 하얀 눈에 프리마 미젤나무. 어, 둘이 같이 있는 거 너무 귀엽고요. 폭신한 프리마 행성, 느긋한 미젤 계단. 아, 이것도 행성 계단 같이 또 뽑아줘야겠네요. 우리 프리마랑 미젤 같이 절친 같은데. 어, 절친 같은데 둘이 또 붙여줘야겠죠. 그 추위 속에 온기 하늘. 약간 좀 뿌연 하늘이 이게 하늘인 것 같고, 이거 밀키 스노우 프레임은 이름 그대로 프레임. 그 둘에게 내리는 눈의 결정. 이거 두 개는 일단 프레임인 것 같고요. 행성도 지금 행성이랑 계단만 있고 뭐 데코 그런 것도 없네요. 진짜 프레임 두 개, 하늘, 그리고 나무 이렇게 <laughs> 끝이네요. 네, 오늘 뭔가 행성이랑 룸에 좀 거의 신경을 안 쓴 듯한 그런 뽑기입니다. 그래서 아이템 그렇게 많지는 않긴 합니다. 자, 스물네 개고요. 자, 오늘 신상 뽑기 프리마 미젤 윈터 스노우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뽑기 출발! 자, 비록 연속 뽑기 한 번에 뽑티 세 장밖에 못 쓰는 <laughs> 양이지만, 자, 일단 스타트 좋아요. 레오. 어, 헤어까지 좋아요. 약간 오늘 코디는 약간 프리마한테 좀 가까워졌고요. <laughs> 미젤 인형 나왔습니다. 룸템 미젤 인형. 잠시만, 이거 계단이야. 계단이야, 룸템이야? <laughs> 이게 좀 모르겠네요, 또. 어, 하필 또 방향이 또 똑같아가지고, 어, 계단인가? 룸템인가? 일단 둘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아, 바라지 않았던 하늘이 나와주고요. 응? 네, 레오 갑자기 중복이 나와버리는 <laughs> 상황이 벌어지고, 자, 곰돌이 아까 선생님이셨죠? 어, 곰돌이 선생님 약간 눈을 다스리는, 어, 약간 뭔가 판타지 <laughs> 느낌이 들어버리는데 눈결정 이렇게 주위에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자인형. 사자인형한테도 눈결정 빙글빙글. 아, 왜 하늘을 두 개나 주는 건지. 자, 하늘 두 개 나왔고요. 베이비 피그. 뭔가 포켓미니에 나오는 뭔가 베이비 피그들은 다 날개가 달려있더라고요. 천사, 아기 돼지 <laughs> 느낌으로. 자, 베이비 피그 나와줍니다. 에?
아니, 이 스노우 원피스 이쁘다고는 했지만 세 개까지 달라고는 안 했는데, 아, 이거 왠지 이거 레어 옷으로 빈칸 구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뽑티는 세 장 있는데 오늘 세 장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 장 노중복으로 제발 나오길 바라며 고! 아, 그래도 노중복은 좀 나와주긴 합니다. 자, 프리마 미젤의 윈터 스노우 룸에 이거 아까 가운데 있던 거울 느낌의 장식입니다. 어, 레어? 빠밤! 아, 다행입니다. 또 레어 옷을 나왔으면 이 뽑기통을 아주 그냥, 음? 주먹으로 빠빠빠 해가지고 뽑기통을 부숴버릴 <laughs> 기세였습니다. 다행입니다. 오늘 코디는 일단 프리마로 확정됐네요. 보니까지 일단 프리마 삼 종 세트는 나왔죠. 헤어에다가 프리마 옷, 그리고 보니까지. 물론 슈레눈이 안 나온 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비슷한 눈은 어떻게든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믿음을 가져보겠습니다. 마지막 뽑기 고! 잘해요! 빠바! 아, 다행이다. 아, 약간 레어 공 나올 때마다 좀 무섭습니다. 이거 <laughs> 뭔가, 아, 이거 또 레어 줄까 좀 무서운. 어, 아, 그리고 아까 미젤 인형은 또 룸템이 있네요. 룸템 약간 좀 꾸미고, 어, 행성은 아무래도 못 꾸밀 것 같네요. 행성은 하늘밖에 안 나와가지고. 행성은 제가 나중에 촬영 끝나고 좀 비슷한 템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프리마 같이 이렇게 입혀줍니다. 어, 약간 귀나 꼬리가 약간 좀 살랑살랑 거리는 그런 연출이 있었으면 더 귀여웠을 텐데 그런 연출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러면 뭔가 성숙한 프리마가 되는데, 프리마 아까 고양이 보셨죠? 되게 귀여운 고양이니까 뭔가 귀여운 눈 한번 좀 찾아볼게요. 어, 근데 이번 이 프리마 색감이 너무 이뻐요. 진짜 뭔가 파스텔 톤의 약간 핑크색이라서 어, 뭔가 핑크 눈은 웬만해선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귀여워라. <laughs> 너무 귀염귀염한 오늘의 뽑기. 그래서 오늘 눈을 어떤 걸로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다 잘 어울려서. 너무 다 귀여운데? 자, 이 수많은 핑크 눈 중에서 과연 어떤 눈을 할 것인가? 어... 자, 이거는 졸고 있는 <laughs> 프리마 느낌. 아, 어떤 눈을 해야 되지? 이게 포켓미니에 또 핑크 눈이 또 많이 나와서 좀 찾기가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음, 야, 근데 일단 입부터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약간 고양이 입 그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여우 입을 해볼까요? 여. 아니면 고양이니까 그냥 고양이 쳐서 이 새끼 고양이 입 이걸 해서, 아이, 눈 또 찾아야 되잖아 이러면, 아, 옆에 이거 팔레트가 자꾸 움직이는데 제가 넘길 때마다. 가만히 있어. 헉! 어떻게 블라썸이랑 눈 마주쳐 버렸습니다. 블라썸 가겠습니다. 이쁜 핑크 블라썸 눈. 자, 근데 오늘 <laughs> 별로 뽑은 게 없어요. 보니까 뭐 액세서리도 뭐 본인 이게 한 개 끝이라서 일단 날씨 피버를 먼저 채워주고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아우라. 아우라는 뭐 맑음이니까 상사병 오랜만에 좀 껴볼게요. 하트 껴주고 맑음 다시 빼주고. 음, 솔직히 여기서 뭔가 아우라를 더 추가하는 건 좀 너저분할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좀 어울릴 만한 그런 액세서리들을 찾으면 제가 그때 다시 코디를 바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성은 어쩔 수 없이 코디가 불가능한 상황인데 행성 그래도 일단 하늘 어떤 스타일로 바뀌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솔직히 프레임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한데 일단 프레임을 빼고 보여드리자면, 그리고 저거 필터도 일단 빼줘야겠죠? 필터 뭐 이렇게 그릇 해주면 뭐 약간 좀 뿌연 그런 하늘인데 역시 꽉 찬 하늘이 아니면 <laughs> 전 또 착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음, 자, 룸템 좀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룸은 일단 벽지 마루가 없는 뽑기이기 때문에 오늘 뭔가 앨범에서 약간 좀 연한 핑크 느낌이 나는 음, 이 뽑기? <laughs> 이 뽑기의 특징은 또 이게 룸템이 별로 없었고, 혹시 이 뽑기 기억나십니까? 이 뽑기는 참고로, 어, 룸이 없었어요. 스타일, 악세, 행성 이렇게만 세 개가 있었는데 컴플릿 보상으로 지급되었던 벽지, 마루, 그리고 여기 꽃장식들. <laughs> 그래서, 음, 아마 오늘 벽지 마루가 없는 뽑기랑 좀 어울리는 뽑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단 꽃 친구들은 다 빼주고요. 꽃, 꽃 빠지고, 그리고 필터도 안 나왔기 때문에 필터는 뭐 약간 이런 딸기 우유? 이런 걸 쓰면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룸템 아까 뽑은 것도 일단 먼저 배치를 해볼게요. 배치해보고 좀 어울릴 만한 필터로 바꾸도록 할게요. 프레임 없고 화분도 없고 역대급 뽑기. <laughs> 자, 일단 먼저 귀여운 프리마 인형, 그리고 아까 미젤 인형도 나왔었죠? 아까 룸 그 착용샷 보여준 것처럼 이렇게 가운데 배치해볼까요? 근데 이러면 여러분들이 들어오실 때 약간 좀 가림막이 되지 않을까 약간 생각이 드는데 한번 나갔다가 들어와 볼게요. 아, 그렇게 큰 가림막은 안 되네요. <laughs> 다행입니다. 음, 좋아요. 그러면 프리마랑 미젤은 여기 가운데 배치해두도록 하고요. 다시 소품으로 가서 이거 윈터 스노우는 여기 옆에 배치해두고, 사자. 사자는 여기 화분 옆에 배치해서 이 화분을 지켜주는 용맹한 사자 느낌으로, 그리고 이 베이비 피그는 거울을 지키는, 그리고 우르스탄 선생님은 이 고양이, 거대 고양이 친구들을 관찰하는 선생님 보호자가 되겠습니다. <laughs> 고양이들 보호자가 될 거고요. 자, 뭔가 좀 대충 꾸민 것 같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뽑기는 이게 최선이었다는 거. <laughs> 그래도 일단 뽑티가 생기면 틈틈이 이번 오늘 신상 뽑기를 돌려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 비록 이게 또 뽑티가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열세 번밖에 못 돌렸는데, 음, 그래도 스타일 코디는 그래도 좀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 정말 세트만 딱 나와서 프리마 코디 완벽하게 했습니다. 자, 오늘 뽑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도넛 보내주신 분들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스물네 분이 보내주셨고요. 자, 아스라, 아스라이님 도넛, 아유, <laughs> 발음이 다시. 아스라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요름님 도넛 감사합니다. 룬넬님, 룬넬님 도넛 감사합니다. 청넬님 도넛 감사합니다. 랑현님 도넛 감사합니다. 민슈키님 도넛 감사합니다. 완자님 도넛 감사합니다. 채콩님 도넛 감사합니다. 에이몬드님 도넛 감사합니다. 레인님 도넛 감사합니다. 수정님 도넛 감사합니다. 무무님 도넛 감사합니다. 시안님 도넛 감사합니다. 단지환님 도넛 감사합니다. 루빈님 도넛 감사합니다. 딸기청님 도넛 감사합니다. 다니님 도넛 감사합니다. 편법님 도넛 감사합니다. 센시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꽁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최수영님 도넛 감사합니다. 이하윤님 도넛 감사합니다. 도덕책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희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 오늘 도넛 보내주신 스물네 분 침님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자, 수요일은 또 어떤 뽑기가 나올지, 아니면 수요일은 패스하고 금요일 뽑기가 나올지 저는 일단 알지 못합니다. <laughs> 자, 또 신상이 나온다면 또 바로 촬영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 음, 네, 많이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정말로 여기서 끝! 에나 에나!